Every coin has two sides. 모든 동전에는 양면이 있다. 이 말은 아테네 민주주의에도 그대로 적용될 수 있을 것입니다. 아테네 민주주의는 그 위대함과 함께 결정적 문제점을 아울러 내포하고 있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 위기에 빠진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는 무엇이 문제일까요? 어디서부터 잘못된 것일까요? 이들의 선동에 나라는 두 쪽으로 갈라지고 있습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지 않으면 대한민국의 혼돈은 영원히 지속될지도 모릅니다. 지금 우리가 당면한 문제는 여야 또는 진보 보수의 문제가 아닙니다. 국가의 운명이 걸려있는 중차대한 문제인 것입니다. 이것을 정파적 관점에서는 어떠한 해결의 실마리도 찾을 수 없습니다. 특히 지역주의 정치를 허물기 위해서 스스로의 기득권을 내려놓고 그가 단행한 선거구역 개편은 우리가 꼭 배워야 할 신의 한 수가 아닐까요? 우리도 예를 들어서 전라도의 남원시, 경상도의 밀양시, 그리고 경기도의 평택시를 하나로 묶어서 선거구를 만들면 지역주의에 편승한 편가르기 정치를 상당 부분 해소할 수 있지 않을까요? 아니, 2500년 전 아테네 사람들이 해낸 일을 우리라고 못할 이유가 어디 있겠습니까? 다만 우리에게도 그런 지도자가 필요할 뿐이지요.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양극단의 주장이 아니라 솔론과 같은 중용의 리더십 아닐까요? 중용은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시대를 관통하는 만고불변 금과옥조의 역사적 교훈입니다. 양극단의 주장이 중용을 비난하는 것은 마치 늑대가 침묵하는 양들을 어리석다고 비난하는 것과 무엇이 다르겠습니까? 정말로 국민적 각성이 절실한 시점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도 아테네처럼 중용, 관용, 솔선수범의 리더십을 보여줄 지도자는 없을까요? 우리는 지난 시간에 아테네 민주주의의 위대한 탄생에 대하여 그 네 가지 이유를 살펴보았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아테네 민주주의가 완벽하다거나 또는 절대적이라는 말은 결코 아닙니다. 실제로 아테네 민주주의는 그 한계가 있었을 뿐만 아니라 분명한 문제점 또한 내포하고 있었습니다. Every coin has two sides. 제가 자주 애용하는 말입니다만 모든 동전에는 양면이 있다. 이 말은 아테네 민주주의에도 그대로 적용될 수 있을 것입니다.
아테네 민주주의는 그 위대함과 함께 결정적 문제점을 아울러 내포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비단 아테네 민주주의의 문제일 뿐만 아니라 대한민국 민주주의의 문제이기도 하고 또 전 세계 민주주의 국가에서 공통적으로 겪고 있는 문제이기도 합니다. 이것은 민주주의가 지니고 있는 고질병이라는 의미겠지요. 오늘은 동전의 양면과도 같은 아테네 민주주의 본질적 문제에 대하여 공부해 보겠습니다. 여러분은 우리가 그동안 신봉해온 민주주의의 이면에 드리워진 어두운 그림자를 보시게 될 것입니다. 또한 여러분이 제 얘기를 끝까지 들어보시고 나면 대한민국이 처한 위기의 원인, 즉 왜 대한민국의 민주주의가 이렇게 위험한 상황에 처하게 되었는지 분명한 통찰력을 얻으시게 될 것입니다. 우선 아테네 민주주의의 본질적 문제에 앞서 아테네 민주주의의 한계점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고대의 아테네에서 정치적 권리가 인정된 것은 성인 남자인 아테네 시민에 국한되었습니다. 따라서 여성과 노예 그리고 애국인에게는 또한 정치적 권리도 인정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아테네 민주주의를 가리켜 제한적 민주주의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이런 점에서 아테네 민주주의가 한계를 지니고 있었다는 것은 누구도 부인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아테네 민주주의가 2500년 전의 일이라는 점을 감안해야 합니다. 사실 19세기 전반까지만 하더라도 미국의 노예제도가 엄연히 존재했고, 유럽에서조차 여성에게 투표권이 주어진 것은 19세기 말에서 20세기 초입니다. 따라서 이것을 아테네 민주주의의 본질적 한계라고 말하기는 어려울 것입니다. 미국에서 링컨 대통령에 의해서 노예제도가 폐지된 것이 1863년의 일입니다. 미국에서조차 불과 150년 전까지도 노예제도가 엄연히 존재했고 우리나라도 예외가 아니었죠. 우리나라에서도 노예제도가 폐지된 것은 1864년입니다. 미국이 노예제도를 폐지한 바로 그 다음 해입니다. 하물며 2500년 전 노예들에게 정치적 권리가 주어지지 않았다고 해서 그것을 문제 삼을 수는 없다는 말입니다. 네, 여성 투표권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유럽의 주요 선진국들이 여성들에게 투표권을 인정한 것이 20세기 초입니다. 특히 스위스 같은 경우는 1971년이 되어서야 여성에게 투표권을 주었습니다. 우리나라보다도 한참 늦었지요. 선진국을 자처하는 유럽에서조차 남녀가 평등한 정치적 권리를 누린 것은 100년밖에 되지 않았다는 말입니다. 하물며 2500년 전 고대의 아테네가 여성들에게 정치적 권리를 인정하지 않았다고 해서 아테네 민주주의를 평가절하할 수는 없습니다.
아테네 민주주의 두 번째 한계는 직접 민주주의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아테네는 9일에 한 번씩 전 시민이 이곳 푸닉스 언덕에 모여서 국가의 대소사를 시민들이 직접 결정하였습니다. 1년에 40여 회 열린 셈인데요. 이 민회에 3만여 명의 전 시민이 모두 참석하는 것은 물리적으로도 불가능하였습니다. 나중에 페리클레스 시대에 이르면 아테네 시민 인구가 5만 명에 달하는데 고작 그 20%인 1만여 명이 민회에 참석하였습니다. 이를 두고 대표성의 문제를 제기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모든 시민에게 민회에 참석하고 또 투표할 동등한 권리가 보장된 이상 이것 또한 아테네 민주주의의 본질적 문제로 볼 수는 없습니다. 아테네 민주주의가 안고 있는 본질적 문제는 중우정치에 빠질 위험성이 다분하다는 것이었습니다. 이와 관련하여 아리스토텔레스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정치체제는 왕정, 귀족정, 민주정의 세 가지가 있습니다. 왕정은 독재에 빠질 염려가 있고, 귀족정은 몇몇 사람이 나라를 좌지우지하는 과두정에 빠질 염려가 있으며, 민주정은 합리적 이성을 상실한 군중에게 이끌려가는 중우정치에 빠질 염려가 있습니다. 실제로 아테네는 중우정치에 빠져 멸망하게 됩니다. 아리스토텔레스가 말했듯이 아테네 민주주의는 중우정치라는 결정적 문제점을 아울러 내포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러한 중우정치는 포퓰리즘과 편가르기 정치 그리고 선동정치가 불러오는 것이었습니다. 이것은 포퓰리즘을 민주주의를 집어삼키는 뱀으로 묘사한 만평인데요. 예, 정말 끔찍하지 않나요? 또 이것은 편을 갈라서 서로 싸우는 편가르기 심리를 묘사한 그림입니다. 오늘날 정치 현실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지 않나요? 이 그림은 고대 그리스의 희극작가 아리스토파네스의 기사들이라는 연극 대본에 실려있는 삽화인데요. 시민들을 개처럼 끌고 다니는 한 선동가의 모습이라고 하네요. 여러분, 이 그림을 보시면 무엇인가 연상되는 장면이 없으신가요? 제 생각에 이 포퓰리즘과 편가르기 그리고 선동정치는 민주주의의 고질병입니다. 아테네 민주주의만의 문제가 아니라는 말입니다. 실제로 전 세계 곳곳의 민주주의가 최근 이 세 가지 고질병 때문에 몸살을 앓고 있지 않은가요? 우리 대한민국도 마찬가지고요. 이와 관련하여 금세기 최고의 정치철학자 중 한 사람이라고 꼽히는 베르너 뮬러는 포퓰리즘이란 무엇인가라는 그의 책에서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포퓰리즘은 민주주의의 영원한 그림자이다.
포퓰리즘과 민주주의는 뗄래야 뗄 수 없는 불가분의 관계라는 뜻이겠지요. 그런데 이것이 어디 포퓰리즘 뿐이겠습니까? 편가르기와 선동정치 또한 민주주의의 영원한 그림자가 아닐까요? 그러면 아테네가 왜 중우정치에 빠져들었는지, 그리고 또 어떻게 나라를 망쳤는지 알아봅시다. 중우정치라고 할 때 이 중자는 무리 중자이고요. 우는 어리석다는 뜻입니다. 따라서 중우정치란 어리석은 군중들에게 이끌려 다니는 정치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은 혹시 군중의 지혜, Wisdom of Crowds라는 말을 들어보셨을 겁니다. 수로비키라는 사람이 쓴 책에 나오는 말인데요. 800명의 군중에게 황소 한 마리의 무게를 추정해 보라고 했더니 그 평균값이 실제 측정치와 거의 차이가 나지 않았다는 것이지요. 이것은 군중은 지혜롭다는 뜻으로 인용되는 하나의 일화인데요. 이렇게 군중은 현명한데 왜 아테네의 군중들은 어리석게도 중우정치에 빠져들고 말았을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군중이 지혜로울 수 있는 것은 군중 속의 그 개개인들이 합리적 이성을 가지고 있을 때뿐입니다. 어떤 이유로든 합리적 이성을 상실하고 감정에 휘둘린 군중들은 언제든지 어디서든지 그리고 얼마든지 어리석을 수 있는 것입니다. 또 나아가 어리석음을 넘어서 폭도로 돌변할 수도 있는 것이 바로 군중들입니다. 실제로 2500년 전 고대의 아테네에서도 그런 일이 벌어졌습니다. 아테네가 패망하기 얼마 전 아르기누사의 전투를 둘러싸고 있었던 일입니다. 이 전투가 있기 직전 아테네는 재주는 뛰어났지만 인품이 신통치 않았던 알키비아데스라는 사람을 둘러싸고 두 패로 갈려서 피 튀기는 정쟁을 벌이고 있었습니다. 이를 두고 고대 아테네의 희극작가 아리스토파네스는 그가 쓴 개구리들이라는 연극에서 합창단으로 등장한 개구리들로 하여금 이렇게 노래 부르도록 했습니다. 그들은 그를 동경했다. 그들은 그를 증오했다. 그러나 그들은 그가 돌아오기를 원했다. 여기서 그는 당연히 알키비아데스를 가리키는 것이고요. 또 이 대사가 뜻하는 것은 그 알키비아데스가 가진 군계일학의 뛰어난 재주를 높이 평가한 사람들이 있었는가 하면, 또 알키비아데스가 아테네를 배신한 적이 있었고 또 신성모독을 해서 사형 선고까지 받은 적도 있었거든요. 그리고 이 사람은 행동이 난삽해서 난봉꾼으로 불렸습니다. 이러한 그를 증오하는 사람들로 패가 갈렸다는 것이죠.
하지만 당시 백척간두에 서 있었던 아테네는 그를 아테네로 불러들이지 않을 수 없었다는 그런 말을 이 연극의 합창대사로서 사람들에게 전달한 것이었지요. 이렇게 우여곡절 끝에 아테네로 돌아온 그는 시민들의 기대에 부응해서 혁혁한 전과를 올립니다. 그런데 그만 친구가 실수를 범합니다. 그런데 반대파들이 이 친구의 실수를 틈타서 이를 빌미로 들고 일어나서 거짓 선동으로 알키비아데스를 모함하기에 이릅니다. 결국 반대파의 정치 선동에 넘어간 아테네는 알키비아데스를 국외로 추방했고, 그리고 또 페르시아와 스파르타는 알키비아데스를 무참하게 살해합니다. 그리고 나서 아테네는 이에 그치지 않고 그 다음에 장군 선거에서 알키비아데스와 가까웠던 사람들은 모조리 낙선시킵니다. 이것은 아테네의 편가르기 정치가 얼마나 심각했는지 여실히 보여주는 사례이기도 합니다만, 이 사태의 피해자는 바로 역전의 장군 트라시블로스와 테라메네스라는 두 장군이었습니다. 이 사람들은 정말 뛰어난 장군이었지만 알키비아데스와 가깝다는 이유로 장군 선거에서 낙선하였던 것입니다. 이 총사령관을 맡아도 부족함이 없을 만큼 출중했던 이 두 사람은 장군 선거에서 떨어지고 일개 함장, 배 한 대만 지휘하는 그런 함장으로 참전을 합니다. 그러나 또 이 두 사람의 뛰어난 전략 덕분에 아테네는 도저히 이길 수 없을 것 같았던 전투에서 대승을 거둡니다. 뜻밖의 승리에 도취된 8명의 장군들은 시신수습과 조난자 구호 임무를 내팽개친 채 이 애꿎은 두 함장에게만 이 궂은 일을 떠맡기고 총사령관 코논에게 달려갑니다. 그런데 공교롭게 또 이때 마침 돌풍이 부는 바람에 이 두 함장은 시신수습과 조난자 구호에 실패합니다. 뜻밖의 승전 소식에 들떠 있었던 아테네 시민들은 이어서 전해온 이 슬픈 소식에 분노하게 됩니다. 그런데 사실상 이 책임은 장군들이 져야 마땅했거든요. 그런데 이 장군들은 애꿎은 두 함장에게 모든 책임을 다 떠다 밀었습니다. 이제 자초지종을 뒤늦게 알게 된 군중들은 이에 분개해서 삭발한 채 회의장을 에워싸고 장군들을 즉각 처단하라고 요구하기에 이릅니다. 역사의 기록은 없습니다만 지모와 지략이 뛰어났던 테라메네스가 알키비아데스 지지 세력을 부추겼고 여기에 일반 시민들이 가세하면서 사태는 걷잡을 수 없이 폭발하고 말았던 것입니다. 그동안 알키비아데스의 억울한 죽음을 안타깝게 생각하면서도 숨을 죽이고 살아야 했던 알키비아데스 지지 세력은 드디어 반격의 기회를 잡은 것이었지요.
그날 마침 시민대표회의 일일 의장이었던 소크라테스가 나서서 이걸 말려보려고 했지만 이미 이성을 잃어버리고 집단 발작 증세를 보이는 성난 군중을 어쩔 도리가 없었습니다. 결국 8명의 장군들을 모두 재판도 거치지 않고, 이건 법에도 없는 일입니다. 그냥 시민 투표로 모조리 처형합니다. 물론 2명은 잽싸게 도망쳐서 이제 목숨을 구하기는 했습니다만, 당시 아테네는 백척간두에 서 있었습니다. 시칠리아 원정에서 참패하는 바람에 국력이 극도로 쇠진한 데다가 또 페르시아의 막대한 자금 지원을 받는 스파르타와 맞서 싸워야 했습니다. 전 시민들이 합심을 한다고 해도 모자랄 판에 편가르기에 빠져서 아테네를 구해줄 유일한 희망이었던 알키비아데스를 거짓 선동으로 모함해서 내쫓고 결국은 그를 죽게 만듭니다. 그것으로도 모자라 알키비아데스와 가까운 사람들은 모조리 요직에서 배제해놓고 문제가 생기자 모든 책임을 그들에게 떠다 밀었습니다. 편가르기가 그만큼 극심했다는 것을 여실히 말해주는 장면인데요. 알키비아데스 지지 세력들의 분노에 일반 시민들까지 가세하면서 아테네는 집단 광기의 중우정치에 빠져들었고 결국 아테네는 패망하고 맙니다. 여러분, 이성을 잃고 집단 관계에 빠져서 전쟁의 와중임에도 8명의 장군들을 모조리 처형한 아테네, 멸망하는 것 말고 달리 무슨 길이 있었겠습니까? 결론적으로 아테네의 중우정치는 포퓰리즘과 편가르기 정치 그리고 선동정치가 불러온 것이었고 결국 아테네는 이것 때문에 멸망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 위기에 빠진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는 무엇이 문제일까요? 어디서부터 잘못된 것일까요? 여러분, 한국의 민주주의를 기대하는 것은 쓰레기 더미 위에서 장미꽃이 피기를 기대하는 것이다. 여러분들도 이 말 들어보신 적이 있으시죠? 이것은 6.25 전쟁이 한창 진행 중이던 1951년 10월 1일자 영국의 유명한 일간지 더 타임즈의 기사입니다. 지금 들으면 우리들의 자존심에 심한 생채기를 낼 법한 이 말을 당시에는 우리들조차도 별 생각 없이 당연한 것으로 받아들였고요. 또 외국의 저명 인사들이 우리나라를 언급할 때마다 하도 이 말을 들먹이는 바람에 쓰레기 더미 위의 장미꽃이라는 이 말이 한때 우리 대한민국의 대명사가 되기도 하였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지난해 영국의 대표적인 시사주간지 이코노미스트의 자매기관인 EIU라는 기관에서 세계 주요 국가의 민주화 지수를 발표했는데요. 우리나라가 22위였습니다. 이게요, 영국보다는 낫지만 프랑스보다는 앞서고요. 또 미국보다는 월등히 높습니다.
아니, 이 정도라면 쓰레기 더미에서 장미꽃이 핀 정도가 아니라 쓰레기 더미가 장미꽃밭, 장미 정원이 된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그런 우리나라가 어쩌다 이런 모습이 되었을까요? 우리나라도 아테네가 멸망할 때 빠져들었던 중우정치에 빠져든 것은 아닐까요? 만연한 포퓰리즘, 편가르기 정치, 그리고 선동정치가 중우정치를 불러온 것은 아닐까요? 거짓과 날조로 뒤범벅이 된 선동에 휘둘리는 군중들, 합리적 이성을 상실한 양극단의 군중들, 또 폭력도 불사할 기세로 날뛰는 집단 광기의 군중들, 이들을 부추겨서 자신의 정치적 이익을 얻으려는 사람들. 제 판단으로는 우리 대한민국은 이미 중우정치의 문지방을 건넌 것은 아닌가 걱정스럽습니다. 그리고 멀지 않아 이 나라를 망칠 중우정치가 우리들의 안방을 차지할 날이 올지도 모른다는 걱정이 앞섭니다. 그렇다면 이 문제를 해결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이걸 어떻게 하면 해결할 수 있을까요? 특정인 또는 특정 집단을 비난하고 단죄하는 것으로 해결이 될까요? 제 판단으로는 아닙니다. 그러면 그럴수록 갈등은 확산되고 사태는 더욱 심각해질 것입니다. 그리고 대통령 탄핵이 기각이든 인용이든 결론이 나고 나면 그때는 좀 조용해질까요? 다시 안정을 찾을 수 있을까요? 제 생각으로는 이건 역시 아닙니다. 극한의 편가르기가 우리의 건전한 이성을 마비시키고 오로지 내 편 내 편만 있을 뿐입니다. 한때 진보 진영의 전유물 같았던 정치 선동이 이제는 보수 진영에서 한술 더 뜨고 있습니다. 여기에 편승한 혹세무민의 거짓말이 유튜브의 클릭수에 기대어서 돈벌이 수단으로 악용되고 있습니다. 이들의 선동에 나라는 두 쪽으로 갈라지고 있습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지 않으면 대한민국의 혼돈은 영원히 지속될지도 모릅니다. 어쩌면 이러한 혼란이 만에 하나 나라가 망할 때까지 지속될지도 모릅니다. 그러면 이것을 어떻게 해결해야 할까요? 정말 해결의 실마리는 보이지 않고 앞이 캄캄합니다. 혹시 우리나라 못지않게 수많은 혼란을 겪었던 아테네의 역사가 우리에게 어떤 교훈을 줄 수 있지 않을까요? 아니, 교훈까지는 아니라고 하더라도 적어도 해결의 실마리를 풀 단서라도 찾을 수 있지 않을까요? 다시 한번 아테네로 우리 함께 가봅시다.
아테네는 나라가 두 쪽이 날 만큼 혼란이 반복되고 있었습니다. 부자인 귀족과 가난한 농민 간의 대립, 귀족 집단 간의 대립, 그리고 여기에 지역적 대립이라는 세 가지의 대립관계가 중첩되어서 일어나는 바람에 마치 삼각파도에 휩싸여 침몰하기 직전 상태인 선박과 같이 좌초 일보 직전의 위험한 상황에 처한 것이 한두 번이 아니었습니다. 그야말로 일촉즉발의 위기 상황에 처하곤 했습니다. 그런데 다행스러운 것은 그럴 때마다 위대한 지도자들이 등장해서 파국을 막아주었습니다. 바로 그 첫 번째가 귀족과 농민들의 극한적 대립을 해소한 솔론의 중용이었고, 그 다음이 귀족들의 발호를 원천적으로 봉쇄한 페이시스트라토스의 관용, 그리고 클레이스테네스가 보여준 인내와 솔선수범의 리더십 덕택이었습니다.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양극단의 주장이 아니라 솔론과 같은 중용의 리더십 아닐까요? 그러나 지금 우리나라에선 중용이나 중도는 양비론으로 배척당합니다. 양쪽 모두로부터 비난을 감수해야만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중용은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시대를 관통하는 만고불변 금과옥조의 역사적 교훈입니다. 양극단의 주장이 중용을 비난하는 것은 마치 늑대가 침묵하는 양들을 어리석다고 비난하는 것과 무엇이 다르겠습니까? 정말로 국민적 각성이 절실한 시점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지금 이 시점에서 절실히 필요한 것은 페이시스트라토스가 보여주었던 관용의 리더십 아닐까요? 그러나 안타깝게도 우리는 어디에서도 관용의 흔적조차 찾아보기 힘듭니다. 지금 우리가 당면한 문제는 여야 또는 진보 보수의 문제가 아닙니다. 국가의 운명이 걸려있는 중차대한 문제인 것입니다. 이것을 정파적 관점에서는 어떠한 해결의 실마리도 찾을 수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클레이스테네스가 보여준 솔선수범의 리더십 또한 아쉽습니다. 특히 지역주의 정치를 허물기 위해서 스스로의 기득권을 내려놓고 그가 단행한 선거구역 개편은 우리가 꼭 배워야 할 신의 한 수가 아닐까요? 우리도 예를 들어서 전라도의 남원시, 경상도의 밀양시, 그리고 경기도의 평택시를 하나로 묶어서 선거구를 만들면 지역주의에 편승한 편가르기 정치를 상당 부분 해소할 수 있지 않을까요? 아니, 2500년 전 아테네 사람들이 해낸 일을 우리라고 못할 이유가 어디 있겠습니까? 다만 우리에게도 그런 지도자가 필요할 뿐이지요.
그래서 우리나라에도 아테네처럼 중용, 관용, 솔선수범의 리더십을 보여줄 지도자는 없을까요? 아니, 그보다도 우리가 그런 지도자를 가려 뽑을 안목을 가져야 하는 것 아닐까요? 그렇게 되려면 우선 우리들부터 편가르기에 빠지지 말아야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특히 혹세무민의 선동에 휘둘려서는 더더욱 안 되는 것 아닐까요? 정말 우리 모두의 각성이 절실하다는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네, 오늘 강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